그 소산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니라. 안식년을 하는 이유가 거기 그 노예들 그리고 그 땅의 거류민들, 그 가난한 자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객, 나그네들, 그리고 하다못해 그 땅이 쉬어야 되고 경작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자연이 맺힌 그 소출은 들짐승들, 소나 양이나 그 땅에 거하는 들짐승들까지도 생각한 하나님의 조치죠. <laughs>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율법의 속성에는 다 이런 배려와 창조주의 마음이 숨어 있어요. 다 함께 사는 거예요. 이 땅에 함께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중국에서 수출을 금지한 그 뭐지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요소수. <laughs> 감사합니다. 요소수. 요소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물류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트럭에는 저감 장치가 되어 있는데 꼭 그 요소수를 넣어야 된다네요. 요소수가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네. 그거 요소수 하나 없다고 난리네요. 난리잖아요. 그 요소수가 또 그 실리콘에도 쓴다 그래요. 제가 요새 목재소에 다니잖아요. 그 목재소 사장도 걱정을 하더라고요. 실리콘, 여러분 이렇게 창문 틀에 바르는 실리콘, 그거 본드 이런 것들에 요소수가 들어간대요. 비료에도 들어간다 그러죠? 비료에도 이 요소수가 들어간대요. 그래가지고 실리콘이 2,000원, 2,500원 했던 게 지금 5,000원씩 해요. 사재기를 하고 지금 이게 엄청나요. 자재값이. 예, 그 목재를 또 압축할 때 그걸 뭐라 MDF라 그래요. 여러분 요새 그 가구나 붙박이장 이런 것들이 다 MDF라는 나무를 쓰는데, 그 MDF는 나무의 톱밥을 갖다가 뭉쳐가지고 압축해서 만든 나무가 MDF거든요. 그 압축할 때 쓰는 본드에 요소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목재도 엄청 그 단가가 올라가지고 이게 정말 삶의 현실이네요. 근데 공동체가 살아갈 때는 이런 것들이 독점화돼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게 큰 앞으로 횡포가 되는 거예요. 안식년, 희년 얘기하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다 거기에 포함되는 거죠. 안식년을 왜 하나님이 하라느냐면 6년 일하고 7년째는 땅도 쉬고 거기에 들짐승들까지 가축들도 쉬고 노예 종들도 쉬는 거예요. 안식년. 땅도 배려하시는 하나님, 들짐승까지도 생각하시는 하나님. 이런 생각이 인간에게서 나왔겠어요? 아니잖아요. 이 왕들, 이 인간들의 그 왕을 세우는 게 인간 세상이잖아요. 왕이라는 게. 이스라엘과 세상 나라와의 차이점이 뭐지요? 세상 나라에는 사람이 임금이잖아요. 왕이잖아요. 바로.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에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어다오. 이게 하나님과의 계약 백성의 조건이잖아요. 출애굽시킨 계약의 내용이에요. 서언문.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그 계약을 맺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디서 이제 뻐그러지느냐? 다윗에 이르면서 그 다윗 전에 그 사울 왕 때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 그래요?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하거든요. <laughs> 하나님이 왕인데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는 게 이게 이제 세상 나라를 본받는 거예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본받는 게 아니라 이제 뒤집어져서 하나님 백성이 세상 나라를 본받는 게 된 꼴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결국은 신약에 와서는 어떡하죠? 십자가 처형 틀, 그 빌라도 법정 앞에 아, 이자가 너희의 왕이라 그러는데, 그랬더니 그 유대인의 대제사장 그룹과 유대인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의 왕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안 하고 뭐라 그러죠? 우리의 왕은 카이사입니다. 그러잖아요. 우리의 왕은 카이사입니다. 그러니 저 예수라는 자를 자기가 우리의 왕이라고 하는 임금 되려고 하는 저자를 뭐의 죄에 얽매이게 하느냐? 얽아 씌우느냐? 쿠데타로, 예, 그 정치범으로 모는 거예요. 정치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는 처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우리의 왕은 카이사입니다. 우리의 왕은 카이사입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왕이신 하나님과 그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어요. 그러니 빌라도는 그 자리에서 손을 씻지요. 깜짝 놀라지, 빌라도도. 내가 이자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는데 민중들이 소요가 일어나잖아요. 민중 소요가. 그러면서 나는 죄가 없다 하면서 손을 씻고 이 죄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소서 하잖아요. 요한복음에 나오죠. 뭐 찾을 수는 없고 왕에 대한 얘기죠. 왕. 인간 나라는 왕이에요. 그 왕이기까지는 뭐가 있어야 돼요? 정적들이 많잖아요. 왕에 등극하기 전까지는 엄청난 정치적 싸움이 많다고요. 정적들이 죽이려고 막 어떻게든 죽이려고. 요즘도 대통령 되려면 어떻게든 죽이려고. <laughs> 예? 민주당은 국민의힘당이 그 전에 정적이 아니에요. 아, 자기네 민주당 내에서 정적이 있는 거예요. 예? 경선에 보면 막 그래서 뭐죠? 명낙대전? 명낙대전. 이재명과 김낙연, 이낙연의 대전, 명낙대전. <laughs> 와, 국민의힘당은 홍준표와 윤석열의 싸움 엄청나잖아요. 칼만 안 들었지 막 그냥 난도질을 하고 서로. 어떻게 됐든 국민의힘당은 윤석열이가 되고 민주당은 이재명이가 됐어요. 이 정적들이 이게 왕이 되기 위해서 이제 왕이 됐잖아요. 그 왕이 되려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수많은 정적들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군사를 모집하거든요. 군대를 모집하는 거예요. 군대는 1차적으로는 왕권을 수립하고 2차적으로는 대적인 적들, 외국 그 타국에 대한 국방을 지키기 위한 군사가 필요하지만 하나의 임무는 왕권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들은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안 벌지요. 그 군사들의 봉급은 누가 줘요? 세금으로 주는 거예요, 세금. 그래서 군권이 강화될수록 세금이 강화되는 거예요. 세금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이 등골이 휘어지는 거예요. 아주 피를 빨아먹는 거예요. 그걸 아시는 하나님은 사람이 왕 되는 그 왕권 체제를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뭐 정치까지 얘기가 흘렀네. 하여튼 안식년에 대한 그 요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식년은 1년에 그 땅이 쉬는 거예요. 땅이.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쭉 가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가지요. 바벨론에게 결국은 포로로 몇 년을 가게 되면 70년을, 다니엘서를 공부하다 보면 알죠? 70년을 바벨론 유수 기간이다. 70년 동안에 바벨론 포로로 가는 거예요. 그 포로로 가면 그 70년 동안에 유대인의 땅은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은 쉬잖아요. 다 그 경작을 못하죠. 포로로 갔는데. 70년간. 이제 1년이 아니라 70년이에요. 왜 그렇게 됐죠? 우리나라도 36년간 일제강점기 시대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그랬잖아요. 왜 70년이느냐? 490년간 안식년을 안 지켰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490년간 안식년을 안 지킨 개수대로 7, 7, 2, 49, 70년을 안식을 한 거예요. 땅이 쉬는 거예요. 이건 제 그냥 유추 해석이에요. 안식년을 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년이란 오늘날 교회에서도 목사님들이 목회를 뭐 6년 하면 7년째 안식년을 가져가지고 뭐 유럽에 미국에 뭐 공부하러 가고 쉬고 그러잖아요. 뭐 좋은 의미도 있지만 그게 본질이 훼손돼 가지고 목사님들이 안식년 동안에 이제 여행도 가고 또 그러죠.
봉급은 그대로 다 줘요. 사례금은. <laughs> 안식년. 그러면 목사님도 쉬었으면 이제 성도들도 안식년을 쉬어야, 전에 얘기했죠? <laughs> 우리 그동안 애쓰셨으니 6년은 하고 이제 1년 쉽시다 하고 이제 1년 예배 정지, <laughs> 성전 문을 닫자, 교회 문을 닫자 이래야 되는데 그런 교회 한 군데도 못 봤어요. 안식년 찾는 목사들은 다 봤죠. 그리고 목사님들이 한 교회에 20년을 봉직하면은 원로 목사가 돼요. 그 원로 목사가 되면은 봉급의 80%를 주는 거예요. 그냥 원로 목사 대우가 아니에요, 여러분. 20년 은퇴하고 나면 퇴직금을 주고 끝나는 건데 이제 연금이 나오는 거죠. 80%. 담임 목사의 80%가 원로 목사의 대우예요. 그냥 들어가 보면은 다 뭐예요? 돈이에요. 돈. <laughs> 돈. 돈이에요. 잘 믿느냐 안 믿느냐? 돈이에요. 돈. 결국은 돈이에요. 돈. 구약 때 돈은 뭐겠어요? 이런 수확물이잖아요. 수확물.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의 그 흐르는 핵심 중에 그 저변에는 뭐가 있어요? 돈이 있는 거예요. 돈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결정적으로 뭐라 그래요? 재물과 돈을 같이 겸하여 섬길 수 없으니 돈을 섬긴다라는 뜻이에요. 종교도 돈, 교회 가도 돈, 내가 바로 믿느냐 안 믿느냐도 보면 돈. 우리 인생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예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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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죠. 뭐니 해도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머니가 최고예요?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이에요. 사랑. 이제 희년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제 48분 희년을 잠깐 얘기하면 그 안식년을 7년이 되잖아요. 그거를 7번을 보내면 7, 7이 49, 400, 안식년 7년을 7번 하면 49년이 되잖아요. 그 49년 되는 해가 안식년이에요. 그러면서 50년째 되는 때가 희년이에요.
그 희년이라는 제정은 그래서 2년이 연거푸 나오는 거죠. 희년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땅에 대한 것도 있지만 모든 것에 대한 돌아가는 거예요. 원점으로 다시. 50년을 주기로 다시 원점이에요. 그래서 노비도 노비 문서를 다 없애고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땅의 주인도 원 땅 주인한테 돌아가는 거예요. 누가 그 땅 주인이 살다가 힘들어서 팔았잖아요. 희년이 되면 다 없어지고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희년 제도예요. 그걸 좀 읽어볼게요. 25장 8절 너희는 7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7월 10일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나팔을 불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치며, 그 희년 공포는 대속 제1날 부는 건데 그 50년 되는 해에 부는 거예요. 나팔을. 그 희년 나팔을 쫙 부는 거예요. 나팔. 희년이 되는 날에는 나팔을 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민방위 훈련할 때도 보면은 엥 하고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하면서 그 사이렌을 하듯이 이스라엘 전역에 이 나팔을 뻥 하고 양각 나팔, 양의 뿔에 그걸 나팔을 만들어서 부는 거예요. 그 나팔절 때도 불고 희년 때도 공포하고 전쟁 때도 불고 타국이 우리나라를 침범할 때 그걸 알릴 때도 이 나팔을 부는 거예요. 또 언제 나팔을 불어요? 예수님이 재림할 때 또 나팔을 부는 거예요. 이 나팔을 부는 게 있어요. 희년 공포를 할 때 나팔을 부는 거예요. 제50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그 기업으로 돌아가며 각각 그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하고 쭉 나와요. 희년에 대한 제도가. 그러니 모든 게 원상 회복되고 노예도 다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희년 사상이에요. 여러분, 그게 50년 되는 때를 희년이라 그래요. 희년.
그 사상이 레위기에 있어요. 그러면 신약에서 주님은 이 희년을 뭐라고 했느냐? 그게 누가복음 4장 18절. 이것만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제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주님은 사회복지사가 아니에요. 주님은 정치개혁가가 아니에요. 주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거예요. 죄의 문제. 인류의 모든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죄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죄로 죽는 이 인생들, 이 죽음 앞에 모든 인류가 무릎을 꿇잖아요. 인류 역사의 모든 영웅 호걸이 난다 긴다 하는 사람도 이 죽음 앞에서는 무릎을 꿇잖아요. 그의 원인은 뭐예요? 죄거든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하나님과의 결별의 관계도 하나님은 영생이죠. 그 영생의 문제도 이 죄 때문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오셔서 30년간 인생으로 사셨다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할 때 처음 자신의 미션을 수행하려고 이제 공생애를 들어갈 때에 뭐라고 하시느냐? 4장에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제 광야에서 40일을 기도하시고 나셔서 처음 가신 곳이 어디예요? 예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4장 16절에 첫 공생애에서 이제 선언하는 거예요. 회당에 들어갔어요. 안식일날. 안식일 날의 의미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안식이 뭐예요? 안식. 인간에게 참 안식은 주일을 준 이유는 육체에 하루 쉬는 거잖아요. 6일 일하고 하루 쉬는 육체의 안식인데 참 안식은 뭐예요? 참 안식은 죄로부터의 안식이잖아요. 죄로부터의 안식. 그냥 주일날 하루 쉰다고 안식이 오는 게 아니에요.
또 안식의 반복이잖아요. 그렇지. 노동의 반복. 근데 주님이 오신 거는 뭐예요? 참 안식을 주러 왔어요. 하시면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대로 찾으시고 읽으시는데 곧 18절에 이제 이사야서를 쭉 펴면서 읽는 거예요. 주님께서 의도하면서 읽으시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나님의 영이 이제 예수, 인간 예수로 오신 예수께 임하셨어요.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주의 은혜의 해가 뭐예요? 희년이에요. 주의 은혜의 해. 이거는 이스라엘 유대인이면 다 아는 거예요. 희년이 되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는, 이게 뭐예요? 희년의 공포거든요. 그걸 지금 예수께서 선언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책을 딱 덮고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되 이에 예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나니. 이 글이 오늘날 너의 귀에 응하였다. 그 희년 공포의 주인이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로부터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 이 땅에 자유를 선포하러 왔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거예요. 그 교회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산다는 거, 그 교회 아니에요. 그 교회 아니에요. 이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이제 성실해지잖아요. 예? 성실해지고 모든 일에 진실되게 살라고 하는 자는 잘 돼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제 거짓된 생활을 버리고 부지런하고 근면하며 진실되고 참되게 살아야지, 진리로 살아야지 하는 사람은 잘 돼요. 그런 의미지. 내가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헌금 11조를 잘 했더니 나를 부유하게 살고 하나님 축복해 주셨다? 그건 거짓 복음이에요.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성경하고. 그건 거짓 기독교예요. 돈이, 물질의 축복이 안식을 줄 수 있어요. 돈이 나에게 안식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안식은 무슨 안식이에요? 거짓 안식이에요. 거짓 안식. 그래서 흔히 그 에이스 침대인가? 그러잖아요. 돈은 편안하게 침대를 줄 수 있어도 잠은 줄 수 없다. 돈은 편안하게 할 수 있어도 평안하게는 할 수 없다. 그러니 그 현대 재벌가의 아들이 왜 자기 그 사무실에서 떨어져 자살하겠어요? 돈이 많은데. 돈이 제일 많았던 이병철 회장이 왜 죽으면서 그 진리의 신앙에 대한 걸 질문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돈은 가짜 안식이에요. 참된 안식은 뭐냐? 예수 안에 죄에 대한 자유예요. 죄로부터의 자유. 그러므로 오늘 너에게 임하였다. 이게 희년 공포. 신약에 와서는 구약에 있는 모든 그림자의 이야기들이 예수님이 초점이 되어 십자가를 지러 오신 예수님이 뭐를 공포해요? 진짜 배기 희년을 공포하는 거예요. 이제 참된 마지막 희년을 공포하는 거죠. 이제 너희에게 자유가 왔다. 하나님과의 참된 샬롬, 인간과의 관계 샬롬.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잖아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갈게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요? 그러므로 무엇보다 우리 믿는 신자들은 십자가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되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가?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 여러분 자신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하고 내 보물과 같은 내 가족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사랑을 하세요. 사랑이 가장 참된 교육입니다.
여러분, 사랑해서 가르친 자녀는 비뚤어지질 않아요. 혹여 비뚤어졌다가도 다시 돌아와요. 우리 자녀들도 사랑으로 키우고 세상의 모든 만나는 사람들 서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